아니었어요?
에, 좆됐다 싶었는데 진짜. 이거 피케이 줘도 되지 않나요 이거?
아, 잘 모르겠, 이, 이 장면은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거 피케이 아니야?
그렇습니다. 김승우 선수의 슬라이딩 태클이 뭐 근처로 가긴 했습니다만 오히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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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면 할 말 없어요.
아, 네. 불면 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불면 할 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거 불면 할 말 없습니다.
네.
있어요!
추가 시간 주어져 있는데요.
아, 없네.
있어요!
있어요! 옆에 포세이돈, 오세이돈, 오세이돈, 오세훈, 오세훈!
Oh my God!
오세훈!
이거예요! 이거 보고!
오세이돈이야!
이거 보고 교체 투입한 거죠!
오세이돈이에요! 교체 또 있다!
들어갔어요!
추가 시간에 득점합니다!
추가 시간 대한민국 이제는
오세이돈! 야, 극장!
오세훈!
진출을
오세훈! 이거 보고!
오세훈이죠?
이거 보고! 네? 이게 바로 세빛 둥둥섬이죠!
아, 그렇죠!
이게 바로 꿈을 둥둥둥둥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아, 세빛 둥둥섬 슛이었고요.
그렇죠!
그대로 골망 안쪽으로 구석으로 꽂아넣는. 야, 여기서 오세훈이 하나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하나 고맙습니다.
네.
자, 여기서
아, 추가 시간에 기니를 무너뜨립니다.
이게 세빛을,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세빛을 주는 슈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세빛 둥둥섬!
둥둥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야, 근데 너무 잘 때렸다.
굉장히 잘 쓰거든요.
야, 개 잘 때렸어요.
오, 와, 네.
이거 진짜 잘 때리는 거야. 민호 열 개.
잉글랜드와의 경기 그리고 우리와의 경기에서 철벽방어를 보여줬던
와.
아, 이게 무회전으로.
그렇습니다. 최지철 감독, 뭐야?
야, 이거죠.
야, 기분 좋지? 야, 나 이거 보고, 어!
야, 야. 왜냐, 이렇게 교체 투입을 딱 했는데.
나, 나 이거 보고 교체 팀하고 이게 뭔지 알아? 나, 내 용병술. 내 용병술이야.
그렇죠. 추가 시간 요거 딱 한번 얘한테 도박 걸자 그랬는데 이 도박이 통한 거죠.
네.
아.
케이킹 선수!
그대로 경기 끝!
와!
대한민국 이름 십육 강 확정이에요.
확정이에요, 확정!
확정입니다. 예세임 십육 확정입니다.
대단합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경기입니다.
정말. 아니, 아니, 어떻게 이렇게 피파 주관 대회에서 우리가 맘 편하게 토너먼트 올라간 적 있었습니까?
맨날 맨날 경우의 수.
그러니까요.
뉴스에서 무슨 여기 수학 확률 통계 배우는 것도 아닌데 바이든 우리 끝이에요.
마지막 경기도 봐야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십육 강 들어갔어요.
야, 마지막에 이승우를 빼고 서울시장을 투입을 시키면서
자, 보세요. 이 차, 이 차전에 우리 선수 지쳤잖아요. 일 차전도 무리했으니까 이제 삼 차전 쉽게 가면 돼요.
힘들었죠. 그럼요. 저도 돼요.
체력적인, 체력적인 부담 없이 체력 충전하고 이승우도 쉬게 하고.
아, 그 부담 없이 뛰면 돼. 그리고 기니랑 브라질보다 잉글랜드가 한 수 아래라고 전력을 평가를 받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꼭 마지막 잉글랜드전 이길 필요가 없고요. 아, 이기려고 무리할 필요 없고, 그냥 체력적, 체력적인 어떤 그 보완도 할 수 있는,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벌어놨고요.
예, 예, 예. 어, 무리하지 않으면 돼요. 뭐 져도 된다 이거보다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토너먼트 가서 그만큼 또 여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희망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아, 이거 정말 대단한 경기입니다.
네, 그래, 잉글랜드전은 못 뛰었던 애들도 넣고, 네, 아, 오세훈의.
괜찮아. 넣, 넣어놓고. 아, 지금 여기 이거, 얘가 그거죠?
그렇죠.
저, 어, 저 기니 금수죠?
가장 어린 선수.
가나에서 뛰고 있는 기니 금수저인데 많이 삐졌어요.
그렇습니다.
왜냐면 이런 골은 못 보겠거든.
그렇습니다. 사, 근데 그게 정말 위험했어. 그 전에 페널티킥.
솔직히 그거 피케이 줬어도 할 말 없는 건데 그게 다행히 넘어갔고 그 다음에 전 서울시장의 세빛 둥둥섬 슈팅으로 경기를 마무리를 지었죠.
그렇습니다. 둥둥섬 슛. 네. 세빛 둥둥슛. 네, 좋습니다. 아, 오세훈 선수의 정말 대한민국의 세빛을 주는, 예, 그냥 그딴 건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세빛이 되진 않거든요.
아, 아, 그럼요. 왜냐 그거 잘못하면 떠내려가거든.
그러네요.
이런 거 정도는 돼야 세비, 아, 이게 둥둥슛이지.
그 이게 세빛이죠. 예, 세빛 둥둥슛 좋았습니다.
아, 오세이돈이 여기서 한 건을 하네요.
음, 네. 우리에게 세빛을 줬고 십육 강까지 둥둥하면서 올려놨고, 네, 뛰어났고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좋은 어떤 그 선택과 그 이어져서 오세훈 선수.
아, 이.